이 아저씨 뭘 유심히 보고 있는데 헉, 모르는 일본어가 나와버렸어요. 어머, 어떡해. 이거 남의 일이 아닌데요. 어떻게 하죠? 하지만 이제 더 이상 당황하지 마세요. 렌즈와 파파고만 있으면 뭐든지 읽고 누구와도 대화가 가능합니다. 제가 일본에서 사온 안약인데요. 어, 무슨 말인지 잘 보이지 않으시죠? 이때 핸드폰에 있는 렌즈 어플을 이렇게 눌러서 작동시키면 이쪽에 렌즈가 보이고요. 앞쪽에 번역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저희가 번역하고 싶은 상품을 앞쪽에다 이렇게 가져다 대기만 하면 바로 그 언어에 맞게 알아서 번역을 해준답니다. 너무 신기하죠? 그리고 뒤쪽에 사용법까지 이렇게 자세하게 다 번역이 되니까 더 이상 직원을 부르거나 네이버에 검색 안 하셔도 됩니다. 참 쉽죠? 자, 제가 일본에서 가지고 온 전단지인데요. 이것도 한번 가져다 대면 이렇게 바로 번역이 되고요. 어, 여기 빨간 네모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을까요? 아, 무료, 역 주변에서 무료로 나누어주는 전단지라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. 자, 이번에는 파파고 차례입니다. 여기 파파고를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언어는 일본어, 한국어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. 근데 저희가 보통 대화할 때 이거 필요하니까 가운데 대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
얼마예요?
그리고 제가 이제 한국어로 먼저 말을 할게요.
あ、これいくらですか？
그러면 일본어로 이렇게 친절하게 바로 통역을 해주죠.
다시 이번에는
이번에는 반대로
아리가또.
고마워요.
어때요? 신기하죠? 한 번 더.
여기서 얼마나 더 가야지 종점에 도착하나요?
ここからあとどれくらい行けば終点に着きますか？
すみません。
죄송합니다.
파파고와 렌즈 아직 안 까셨다면 추천드립니다. 자, 외국인이 말을 거는 위급한 순간이 왔습니다. 이때도 당황하지 말고 파파고 그리고 렌즈 있으면 우리 두렵지 않습니다. 아직도 파파고와 렌즈가 없으시다면 플레이스토어에 가셔서 렌즈와 파파고를 다운받으세요.